1989년 11월 6일. 내가 가장 좋아하는 사람은 성실하고 진실한 사람이다. 겉과 속이 다르지 않고 소신 있는 사람은 친근감을 갖고 대하게 된다. 가면이 없는 사람끼리의 만남은 무엇보다 유쾌하고 즐거운 일이다. 그러나 어떤 사람들은 아첨을 해야 친해지는 줄 알고 생색내는 일을 해줘야만 자기를 높이 평가해주는 줄 알고 있다. 10주기 추도식 광경을 담은 영화를 봤다. 편집이 아직 안 되어 좀 어수선했지만 그 수많은 인파는 다시 보아도 감동적이었다. 국립묘지관리소에서는 그날 인파가 15만 이상이라고 추정했다. 10년 전에 세상을 뜨신 지도자. 10년간 매도의 세월을 보아오면서도 앞다투어 분향하고 정성껏 기도하는 참배객들의 모습에서 아버지는 정말 헛되지 않은 인생을 사셨다고 다시금 느꼈다. 그리고 10년 전 서거하신 지도자를 잊지 않고 마음속에 그 업적을 느끼며 살아가는 국민의 마음이 아름답게 느껴졌다. 1989년 11월 7일. 초겨울에 웬 비가 연일 오는지. 청명했던 10월 26일의 날씨와 비교되어 그날은 정말 축복받았다는 감사함이 새삼 느껴진다. 1989년 11월 9일. 이 세상에서 가장 두려워해야 할 것은 무엇인가? 바로 자기 마음이다.
항상 깨어있지 않으면 또 깨어있으려고 노력한다 하더라도 제때 남이 깨우쳐주지 않으면 괴물로 변하여 자존, 자기 과시, 자기 도취에 빠지기 쉬운 것이다. 항상 바른 판단을 하던 사람도 자기도 모르게 자존해지면 엉뚱한 실수를 하게 되고 경망스럽게 변하기도 한다. 겸손하고 진실된 마음을 가진 사람을 만나면 그토록 유쾌하고 기쁠 수가 없다. 그 어떤 보석이나 꽃보다 아름답게 느껴진다. 그러한 마음 자세와 상태를 항상 유지하고 어떤 상황에서도 유혹당하지 않고 깨어있기 위해서 우리 인간은 얼마나 스스로를 자주 돌아보며 노력하여야 할까? 어떤 의미에서 인간에게 주어지는 고통은 그 마음을 정화하는 역할도 하는 것 같다. 고통 중에 인간은 신중해지고 스스로를 자주 돌아보게 되고 오만을 버리게 된다. 잘난 척하지도 남을 깔보지도 젠체하면서 꾸미지도 않게 된다. 반면 항상 칭송을 듣고 모든 것이 잘 되어가고 아무도 자기에 반대하는 일을 꾀하거나 거역하거나 하는 일이 없을 때 인간은 가장 자기 자신을 경계해야 하고 두려워해야 한다. 그때야말로 자기 마음이 자기를 배신하고 반역을 일으키기 쉬운 순간이 되기 때문이다. 어떤 기쁨을 얻기 위해 일하는 것이 아니다. 책임을 다하기 위해 일하는 것뿐이다. 지난 1년간은 억울하게 자꾸 만들어서 뒤집어 씌우는 누명과 왜곡시킬 대로 시켜진 역사인식을 바로잡는 데 힘쓰면서 언론 매체를 통해 활발히 알리고 홍보해왔다. 10주기를 맞아 응한 인터뷰만도 십수군데나 된다. 10주기가 지난 오늘 이제는 조용히 출판 등을 통해 내실을 기할 때다. 그리고 한을 풀었다고 할 수 있을 정도의 성과를 가져온 오늘이 있도록 해주신 하늘에 감사를 올리는 마음이다. 1989년 11월 13일 오랜만에 맑은 날씨이나 바람이 많이 불고 기온도 많이 내려갔다. 가스히터를 들여놓았다. 겨울에는 빨갛게 타오르는 스토브 앞에서 책을 읽고 이야기를 나누는 낭만이 있다.
따뜻하게 전해오는 열기가 마음과 분위기마저도 훈훈하게 해준다.